안녕하세요, 범쓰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 우리 구독자 예진님께서 댓글 보실지 모르겠지만 우연히 먹방 보다가 있길래 봤는데 진짜 썸네일 보고 나중에 인기 터질 것 같음요. <laughs> 그 전에 빨리 구독했지용. 그리고 제 소원 범스님한테 답변 받고 싶어요. 오오오. 다음 영상 기대됩니다. 다음에 까르보랑 스팸 먹방 해주세요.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제가 까르보랑 통스팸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까르보가 아니라 불닭볶음면 준비했어요. 불닭볶음면 두 개, 통스팸 하나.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음료는 갈아 만든 배. 짠! 와, 매워.
불닭이 먹어도 먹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. 진짜 맵, 맵습니다. 스팸은 겉바속촉, 겉은 되게 좀 바삭한데 안은 굉장히 촉촉합니다. 맛있어요. 생각보다 둘이 이렇게 먹었을 때 짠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 에어프라이기에 돌렸더니 기름기가 쫙 빠져서 그런가 봐요.
스팸이 뜨거우니까 더 맵게 느껴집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는데 어, 불닭볶음면이 매운 거를 많이 먹어서 조금 맵찔이가 안 된 줄 알았더니 불닭볶음면은 언제 먹어도 맵습니다. 생각보다 이 두 개의 조합이 그렇게 짜진 않아요. 제가 먹기 전에는 엄청 짤 것 같았는데 스팸 같은 경우에는 에어프라이기로 좀 오래 돌렸더니 짠맛과 기름이 좀 빠져가지고 담백한 맛이 좀 나고, 통스팸은 한번 에어프라이기를 돌려서 한 번쯤은 먹을 만한 그런 맛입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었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